운동을 하는 운동을 줄이세요. 또 약하게 하시고 요 운동을 하지 마시고 또 보조기를 이 부분은 좀 차서 좀 보호를 해 주십시오.
모니터 같은 경우에 눈높이나 눈보다 살짝 낮은 정도가 돼가지고 보는 게 적당하실 거예요. 오랫동안 앉아있는 자세가 특히 안 좋기 때문에 한 1시간 정도 지나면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한번 해주고 자세를 바꿔주고 또 일어나서 걷는다든가 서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자세로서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겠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재활의학회에서 제작하는 재활의학TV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한보람입니다. 오늘은 근골격계 질환에 대해서 김재민 교수님, 이용택 교수님, 그리고 석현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재활의학회 홍보위원장 맡고 있는 카톨릭의대 인천성모병원 재활의학과 김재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북삼성병원 재활의학과의 이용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재활의학과의 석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세 분과 함께 근골격계 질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여러분 혹시 좀처럼 해결되지 않는 만성 두통이 있다. 근데 이 두통이 근골격계 질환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일상 속의 특정 습관들을 조금만 고치고 조심만 해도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근골격계 질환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떤 치료 방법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용택 교수님, 우리가 말하는 그 근골격계 질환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근골격계라는 것은 우리 신체를 형성하고 또 구조를 이루고 골격을 이루고 또 우리 몸을 움직여주는 그런 모든 기관을 근골격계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뼈, 인대, 힘줄, 관절, 근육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 오는 모든 질환들을 우리가 근골격계 질환이라고 하고요. 두통도 우리 척추에서부터 뻗쳐서 두통을 일으키는 근골격계 질환의 일부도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재활의학에서 다루는 근골격계 질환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재활의학과에서는 사실 많은 근골격계 질환을 다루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먼저 목이나 허리 디스크에 생기는 질환, 대표적으로는 추간판 탈출증이 해당되겠습니다만 척추관 협착증이라든가 요통, 경통이 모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골관절염이나 류마티스성 관절염, 그리고 외상성 관절염과 같은 관절 질환, 그리고 골절과 외상성 손상, 그리고 연부 조직의 손상, 특히 이제 인대나 힘줄, 근육에 생기는 손상 등을 예로 들 수 있겠는데요. 구체적으로는 회전근개 파열이라든가 테니스 엘보, 족저근막염, 그리고 근막통증 증후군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밖에도 말초신경계 질환으로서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든가 요골, 그리고 척골신경의 손상, 좌골신경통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 우리가 흔히 통증을 다루는 병원들이 있잖아요. 정형외과라든지 마취통증의학과를 찾아가기도 하는데 우리 재활의학과만의 좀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역사적으로 이제 재활의학과가 주로 물리치료에 특화가 돼 있었고, 또 도수치료 같은 손으로 하는 그런 치료에 또 특화가 돼 있었고, 또 이제 근전도 검사 같이 신경을 검사하는 검사를 이제 전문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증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조직들, 근육이라든지 신경이라든지 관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이상이 있을 때 전통적으로 엑스레이 같은 데 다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심지어는 mri 같은 정밀 촬영을 했을 때도 잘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진단을 못하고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을 경우에 재활의학과 같은 경우는 손으로 만져서, 그 다음에 필요한 경우는 신경검사, 근전도 검사 같은 걸 하고 신경근골격 초음파 같은 검사를 해서 이상이 있는 조직과 통증이 어떻게 연관돼서 나타날 수 있는지를 좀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주사 치료라든지 신경치료 같은 그 치료와 연결해서 효과적으로 치료를 하는데 좀 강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본적으로 그리고 재활의학과를 찾아가는 이유는 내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을 좀 파악을 하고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골격계 질환이나 이런 통증의 그 특성이 자꾸 재발하는 데 특성이 있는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생활 습관이나 환경, 자세 이런 것들에서 오는 그 생체 역학적인 이상, 또 운동 역학적인 이상에 의해서 안 좋은 자극이 계속 그 근골격계 특정 부위에 계속 누적이 되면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재활치료 원인을 좀 파악을 하고 그런 생체 역학적인 또 운동 역학적인 이상을 치료로 연결해서 근원적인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보통 재발을 좀 줄이는데 여타과에 비해서 조금 강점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보존적 치료요법에 재활의학과가 전통적인 원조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재활의학과에서는 단순히 통증을 조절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러한 통증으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기능적인 제한, 그리고 그것이 일상생활 동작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그로 인해서 얼마나 환자가 삶의 질이 떨어지고 고통을 받느냐 하는 것까지 포괄적으로 생각해서 재활치료를 함으로써 환자의 일상생활 복귀를 도와준다는 게 저희 재활의학과의 큰 장점이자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재활의학과로 찾아와야 된다라는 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특정 부위에 통증이 한 4주 이상 지속이 되는 경우, 그럴 때는 이제 일단 재활의학과 전문의를 한번 찾아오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팔다리의 저림증, 또 감각이 조금 이상해진다든지 또 힘이 조금 빠지는 느낌, 또는 실제로 빠졌을 수도 있고요. 팔다리 특정 부위에 어떤 무기력증, 그런 거에 있을 경우는 이제 한번 내원하셔서 재활의학과를 한번 찾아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일상생활 동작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제한이 되는 사람이죠. 병전에는 세수하고 세면하고 옷을 갈아입는다든가 용변을 처리한다든가 이동하고 당연히 이루어지던 그런 생활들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장애가 나타나고 제한이 된다 하면 그거는 재활의학과에서 정확하게 좀 평가를 받고 제대로 치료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골절이나 염좌 그리고 연부 조직의 손상 같은 것이 있을 때도 어떤 연부 조직의 유착이나 섬유화 등으로 인해서 어떤 관절 운동의 제한이나 기능의 제한이 따르게 되면 이게 만성적으로 남아서 결국은 환자들한테 일상생활하는데 제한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자세하게 평가를 받고 치료를 해야 될 걸로 생각이 되고요.
보통 근골격계 환자들 보실 때 어떻게 치료 접근하시는지 본인만의 노하우를 조금만 <laughs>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환자를 보게 되면 그 환자가 근본적으로 통증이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 그런 이제 해부학적인 구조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활동 습관이라든가 생체 역학적인 문제를 같이 고려를 해서 통증의 원인을 파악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환자한테 교육에 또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평상시 자세라든가 그리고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교육을 하고 필요한 경우에 주사치료라든가 다른 물리치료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적절하게 보조기를 한다든지 적절하게 휴식을 먼저 취하고 또 약을 먼저 쓰고 치료를 먼저 해서 통증을 먼저 줄인 다음에 진료실에서는 운동을 하는 운동을 줄이세요. 또 약하게 하시고 요 운동을 하지 마시고 또 보조기를 이 부분은 좀 차서 좀 보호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치료부터 합시다. 이렇게 접근할 때가 의외로 많습니다.
사실 또 재활의학과에서 이런 근골격계 치료를 할 때 물리치료라든지 운동치료도 하지만 앞서 잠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약물을 사용하거나 주사 치료를 하기도 하잖아요. 구체적으로 재활의학과에서 주사를 사용한 치료를 할 때는 어떤 경우이고 어떻게 사용이 되는 건지 궁금하네요.
이 주사요법도 약물에 따라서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약물이나 주사 방법이 선택이 되게 되는데, 하나는 이제 통증을 완화시키고 염증을 좀 줄여주는 그런 계통의 약물이 있고, 또 하나는 근육이 짧아져 있거나 강직이 돼 있는 그런 근육을 좀 이완시키고 풀어주는 주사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적절한 염증이나 통증 치료를 끝난 다음에 우리가 다시 일상생활에서 사용을 할 때 우리 조직들이 견뎌낼 수 있도록 치유를 도와주는 재생치료가 있습니다.
기구를 활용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네요.
네. 견인치료 같은 게 있겠죠. 견인치료 같은 경우에는 디스크 사이에 이제 간격을 인위적으로 늘려서 음압을 걸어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나와 있던 디스크가 좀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신경에 대한 압박도 좀 풀릴 수가 있겠고 근육을 좀 당겨주면서 이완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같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체외 충격파 치료도 많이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고강도의 충격파를 손상 부위에다가 적용해서 어떤 치유를 돕기도 하고 또 혈액순환을 아주 원활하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염증 물질을 씻어내고 조직의 재생에 이제 도움이 되죠. 이게 특별히 도움이 되는 경우는 이제 족저근막염이라든가 테니스 엘보, 그리고 회전근개 손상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겠고요. 전기자극 치료는 통증의 신호보다 전기 자극이 더 빨리 뇌에 도달하기 때문에 통증 신호를 갖다가 미리 가서 블락을 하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엔돌핀 분비를 갖다 촉진시키기 때문에 통증과 또 염증을 완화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레이저 치료 같은 경우는 저강도를 쓰게 됩니다. 저강도 레이저를 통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직의 치유를 돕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근골격계 질환을 빠르게 또 치료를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잖아요. 우리가 근골격계 질환이 생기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걸까요?
회전근개 질환이라든가 오십견 같은 게 있을 때는 팔을 들어 올린다든가 어떤 팔을 돌린다든가 하는 동작에 장애가 나타나게 되겠죠. 그리고 또 예를 들어 팔꿈치나 손가락에 문제가 만약 있다고 하면 물건을 들고 다닌다든가 쥐인다든가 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고관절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어떤 체중을 부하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보행 패턴이 변하면서 다른 주변의 관절까지도 같이 변형이나 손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무릎 관절이 문제가 있을 때에도 어떤 보행이나 뭐 달리기, 계단 오르내리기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고요. 어느 한 관절의 문제라고 해서 그쪽에만 문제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가 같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운동도 제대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내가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했는데 만약에 아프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운동하다가 갑작스럽게 아주 예리한 통증이 생겼다라고 하면 그거는 반드시 그 즉시 운동을 멈추셔야 될 거고요. 환자분들은 뚝 하는 느낌이 있으면서 뭐 부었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요. 이런 분들은 다 이제 근골격계의 어떤 손상을 갖다 의미하기 때문에 운동을 쉬고 안정을 하셔야 될 거예요. 이렇게 손상을 냈을 때 쉬고 안정하는 그런 원칙이 있는데 그걸 이제 POLICE, P는 protection이죠. 그래서 다친 부위를 보호하고 안정화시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고정을 할 수도 있겠고요. 어떤 부목을 댈 수도 있고 보조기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OL은 optimal loading, 적절한 하중을 갖다가 부여한다는 거죠. 아픈 부위를 처음에는 통증이 좀 가시게 되면 어떤 체중도 좀 싣고 근육을 다 활용해서 그 근육이 아파서 안 씀으로 인해서 위축이 생기고 위축으로 인해서 또 다시 통증이 생기는 그런 사이클 갖다 좀 방지하자는 뜻이 될 겁니다. I는 아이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냉각 치료를 한다는 건데요. 이거 급성기 치료에 해당하는 거죠. 얼음 주머니라든가 뭐 아이스팩 같은 걸 갖다가 한두 시간마다 한 10분 정도씩 이렇게 통증이 있는 부위에다 대주는 것은 부종을 갖다 감소시키고 또 통증 부위의 출혈을 갖다 줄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C는 압박을 해서 마찬가지로 부종과 출혈을 갖다 좀 방지를 할 수가 있고요. 또 E는 elevation은 심장 부위보다 손상을 받은 부위를 좀 높이 쳐들어서 조직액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아프지 않는 거잖아요. 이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예방하는 방법으로 자세를 언급하려고 합니다. 자는 거 이외에는 앉아있을 때가 가장 많잖아요. 그래서 앉아있는 자세가 아마 가장 중요할 걸로 생각합니다. 의자에 앉을 때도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으셔야 될 테고, 엉덩이를 갖다가 쭉 밀어 넣어서 충분히 등받이에 기대고 앉아 있으면 이 척추를 그대로 전반을 유지한 채로 앉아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때 이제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될 수 있어야 될 테고, 무릎은 적당하게 한 90도 정도 굽어진다고 생각하면 바른 자세가 될 거예요. 만약 이 상태에서 우리가 사물을 본다고 했을 경우에는 모니터 같은 경우에 눈높이나 눈보다 살짝 낮은 정도가 돼가지고 보는 게 적당하실 거예요. 오랫동안 앉아있는 자세가 특히 안 좋기 때문에 한 1시간 정도 지나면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한번 해주고 자세를 바꿔주고 또 일어나서 걷는다든가 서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자세로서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겠고요.
바른 자세로라도 같은 자세로 계속 오래 앉아 있게 되면은 과거에 터졌던 자리, 평소에 가장 취약한 자리로 부하가 누적이 되면서 병변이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심지어 바른 자세로라도 너무 과도하게 앉지 말고, 앉을 땐 참 바르게 잘 앉았는데 일어날 때 허리를 한번 확 숙이고 일어난다든지, 또 앉을 때 허리를 한번 확 숙이고 앉는다든지, 이런 그 순간 찰나에 디스크가 부풀어 있는 디스크는 탈출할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근골격계 질환과 재활의학에 대해서 교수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사실 현대인이라면 척추나 관절에서 느껴지는 통증은 너무나도 익숙한 통증일 텐데요. 익숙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넘어가고 이 통증을 그냥 방치한다면 우리 일상생활을 완전히 없어질 수 있는, 정말 크게 흔들 수 있는 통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내 몸과 또 내 통증에 조금 더 귀 기울이면서 나의 소중하고 건강한 일상을 잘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거고요. 재활의학TV는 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재활의학TV 다 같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